네, 안녕하세요. 저는 목탄으로 작업하는 정지현이라고 하고, 제 작업은 아주 사소한 관심이나 아니면 어떤 것을 그리고자 하는 욕구에서 출발합니다. 주로 제 주변 일상이나 풍경들 그리고 그 사람들을 소재로 작업하고 있습니다. 2015년 녹색의 이미지 작업은 그 사회 통념상 녹색이 가지고 있는 의미와 그 현실에서의 그 괴리감 같은 것을 주변 풍경을 통해 표현하려고 했고, 2017년 무명의 사건들은 어떤 일상이 사건으로 발전할 가능성, 그리고 미디어에 보도되는 어떤 사건들의 일상성에 대한 작업입니다. 이 작업은 한 포털캐스트의 옛날 신문이라는 거기서 그 우연히 발견한 어떤 형식, 이미지 형식을 차용해서 작업했는데요. 인물은 그 옛날 흑백 사진으로 되어 있고, 인물의 배경이 되는 부분들은 그 푸른색으로 되어 있어서 흑백과 푸른색의 조합이 좀 굉장히 좀 신선하게 느껴졌어요. 그리고 제가 주로 봤던 그 연도가 60에서 70년도 또 80년대의 그 어떤 사회적 사건들 위주로 봤었는데, 그 흑백과 푸른색의 조합이 그 시대의 어떤 암울한 정서를 잘 드러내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근데 그 형식을 차용해서 제 작업 일상을 이렇게 표현하면 좋겠다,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2018년 그 사람들 시리즈에서는 시골 노동자들의 구체적 초상화를 그린 것인데, 그 사람들의 모습을 통해서 시골의 현실과 노동의 의미, 또 목가적인 어떤 풍경들을 현대적 시선으로 그려보고 싶었고요. 그리고 두 번째 챕터 불편한 기술은 시골 노동자들의 그 시위하는 모습을 소재로 한 건데, 이 작업은 그 보도사진의 관습인 그 모자이크를 활용해서 작업을 했습니다. 모자이크를 통해서 이제 그 어떤 그들을 바라보는 어떤 사회의 불편한 시설이나 미디어의 어떤 폭력성에 대해서 말하고자 한 작업입니다. 2019년 산책 작업은 길이 없는 곳을 가는 어떤 그 사람의 어떤 여정을 그린 것인데, 이때 그 제가 개인적으로 좀 지쳐있을 때였고, 그동안 이렇게 작가 생활을 해왔던 어떤 그 길이 좀 아무 의미 없이 느껴지기도 하고, 정신 차려보니까 어딘지 모르는 약간 그런 상태의 느낌을 표현한 것입니다.
현재 하고 있는 작업은 그 공간과 사람에 대한 작업인데, 그 어떤 공간의 성격을 규정하는 것이 그 속에 있는 그 사람들의 행동이나 또 표정, 그리고 몸짓 이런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게 마치 그 연극 무대의 어떤 그 분위기를 바꾸는 그 배우들처럼 느껴지기도 했습니다. 최근에는 코로나로 인해 이렇게 바뀐 풍경들에 대해서도 관심을 가지고 보고 있습니다. 그림을 처음 시작했던 순간부터 지금까지 변하지 않은 것이 있다면 사람에 대한 그 관심과 또 사람을 그리고자 하는 어떤 욕구는 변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사람은 볼 때마다 새롭고 그릴 때마다 생소하다는 느낌을 받습니다. 사람들의 일상이나 그들이 만들어내는 풍경은 매일 반복되고 별다를 것 없이 느껴지지만 계속 오랫동안 바라보고 있으면 어떤 생소한 지점을 발견하게 됩니다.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도 그런 것인데, 세상을 오랫동안 바라보는 것, 그리고 그것을 솔직하게 기록하는 것, 그것입니다. 작업 중간중간에 이렇게 물을 뿌려서 어떤 물감이 번지는 효과를 낸다든지, 아니면 그 건식 재료가 가지고 있는 어떤 그런 가벼운 느낌들을 이렇게 좀 상쇄시켜서 작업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정착은 아교로 하는데, 아교가 서양에서 쓰는 어떤 픽사티브보다는 훨씬 정착성도 좋고 그 화학적인 냄새도 나지 않기 때문에 아교로 정착하고 있습니다. 작가 생활을 하면서 혹은 회화에 관해서 이렇게 좀 부정적으로 얘기하는 사람들을 종종 만나게 되는데, 작업을 시작한 이후로 이 문제에 대해서 꾸준히 고민을 해왔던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저기 또 기웃거리면서 좀 그 변화도 갈망해왔고, 또 그만큼 또 방황도 많이 해왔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러한 과정 속에서 제가 얻은 결론은 눈치 보지 말고 그냥 나로서 살아가자 였습니다. 오래된 매체라고 해서 새롭지 않은 것도 아니고, 제가 원하지 않는 방식으로 인정받기보다는 제가 잘할 수 있는 방식으로 기록하고 표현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했습니다.